음, 테마 십팔은 지방자치 계보입니다. 한마디로 주민자치와 단체자치 비교하는 거예요. 요게 이제 지방자치의 가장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거든요. 여기에 따라서 모든 게 달라져요. 주민자치인지 단체자치인지에 따라서. 자, 주민자치는 일단 왜 주민이냐면 주민하고 지방자치단체와의 관계가 되게 중요해요. 국가가 존재했지만 국가가 지방을 잘 지배하지 않아요. 이러니까 그 지역 주민들이 스스로 한다든지 또는 지역의 대표를 뽑아가지고 그 지역을 스스로 통치했던 게 주민자치야. 이러니까 이 지역 주민들이 이 지방정부에 얼마나 많이 참여했는가. 이제 이게 민주주의 논리고요. 반면 단체는 이게 아니고 국가가 커졌어요. 땅이 넓으니까 이 넓은 땅을 중앙이 다 못하니까 지역별로 권한을 주는 거죠. 그래서 중앙과 자치단체 관계야. 중앙이 자치단체한테 법률적으로 어떤 권한을 줘가지고 요 자치단체가 법률적으로 그 지역을 지배하게. 이러니까 주민자치가 주민과 지방정부의 관계라면은 단체자치는 중앙정부와 자치단체의 관계겠죠. 또 주민의 참여 강조하는 게 주민자치라면은 중앙으로부터 얼마나 많은 법적 권한을 받아왔는가가 단체자치겠죠. 그래서 정치적 의미다, 법률적 의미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제일 먼저 주민자치입니다. 중앙이 분명히 있어요. 영국. 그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지방을 다스리지 않아요. 지방은 스스로 그냥 알아서 움직이는 거야. 우리나라로 한다면 우리 고려 그 왕건 때, 왕건 때 왕건이 고려를 만들었지만 송왕만 지배했고 나머지 호족들한테 맡기잖아요. 이 얘기야 지금. 중앙정부가 있지만 지방 통치제가 발달하지 않았다. 주로 영미 국가들에서 발달했다. 당연히 자치단체는 only 그 지방정부의 지위예요. 근데 단체자치는 그렇지 않습니다. 지방정부면서 동시에 중앙이 내려준 권한이니까 중앙의 하부기관이에요. 그래서 얘가 단일 지위라면은 얘는 이중지위가 되고요. 얘는 only 지방사무밖에 못하지만은 얘는 위임사무도 할 수 있죠. 자치사무도 할 수 있지만은 뭐도 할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위임된 사무도 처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는 어떻게 쓸까? 여긴 위임을 하지 않고 국가의 기관을 만들어요. 국가 사무는 자치단체한테 맡긴 게 아니라 국가의 특별지방행정기관을 만들어가지고 얘한테 맡겼던 거죠. 됐지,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왜 주민자치라고 하냐면은 중앙이 빠지고 이 주민하고 자치단체와의 관계, 그치? 주민이 얼마나 많이 참여했는가, 민주주의 논리 또는 정치적 의미라고 그래요. 반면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중앙과 자치단체의 관계, 중앙으로부터 얼마나 많은 권한을 받아왔는가, 법률적 의미라고 그래요. 지방분권 논리라고 그래요. 정치적 의미다, 민주주의 논리다, 지방분권의 논리다.
이러니까 이 주민자치는요, 이 자치권이 누가 줬냐 물어보니까 당연히 그 주민의 권리예요. 그래서 고유권선이다. 고유권설 또는 천부인권설이고요. 원래 그 지역의 권리니까. 반면에 여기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 줬다? 중앙이 준 거죠. 전래권설이야. 그치? 이런 주민의 참여 강조하니까 정치적 의미고, 중앙으로부터 얼마나 많은 법적 권한을 받아왔는가가 중요하니까 법률적 의미고, 주민 참여 강조하니까 민주주의 원리고, 여기는 중앙 권한이 지방으로 법적으로 분화되었죠. 지방 분권의 원리고요. 여기는 주민과의 지방 정부의 관계가 중요하고, 얘는 중앙과 자치단체와의 관계가 중요하고, 여기는 어떻게 했을까? 그래도 지방이지만은 중앙의 하부 기, 아, 그 중앙의 조직이 주장에 속해 있잖아. 이러니까 호족별로, 예를 들어서 왕건이 이 호족의 크기에 따라서 개별적으로 권한을 나눠줬겠죠. 청주가 크다면 많은 권한을, 뭐 경주가 작다면 좀 작은 권한을, 개별적 수권주의가 원칙이에요. 주민자치는 개별적으로, 반면에 단체자치는 국가가 되게 세기 때문에 획일적으로 좀 내려줄 수 있겠죠. 포괄수권주의, 일괄적으로. 그치? 그래서 주민자치는 이 지역 주, 지역이 얼마나 크냐, 지역의 힘에 따라서 중앙과의 관계 속에서 권한이 정해지는 개별 수권주의였다면은 단체자치는 획일적으로 쭉 내려주는, 그 다음에 포괄 수권주의라는 겁니다. 그치? 물론 지금은 좀 바뀌었지만은 어쨌든 이론적으로 그렇다는 거야 지금. 그리고 여기는 only 지방정부 성격이니까 단일 지위지만 얘는 지방정부 성격이면서 국가 하부기관이니까 이중 성격이죠. 그치? 지방정부 성격이다. 국가 하부기관이다. 지방정부이면 동시에 여기 자치사무밖에 못하고 반, 반면에 어, 국가사무가 있다면 누구한테 맡겼다? 특별지방행정기관을 설치해서 얘한테 맡겼다는 거고요. 얘는 당연히 자치사무도 하고 국가 하부기관이니까 위임사무도 했겠죠. 그치? 자, 얘는 법만 어기지 않으면 돼요. 법만 어기지 않는다면은 어, 주민이 지방정부를 마음대로 할 수 있었겠죠. 얘는 근데 어, 하부기관이기 때문에 법, 법의 문제도 있지만 부당의 문제까지도. 그래서 얘가 주로 법만 어기지 않으면 된다는 입법 통제라면은 얘는 그게 아니라 어떤 행정, 행정 통제, 성과라든지 부당의 문제까지 개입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러니까 주민자치가 자치권이 더 넓은 거고요. 단체자치는 좀 좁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면은 지방자치와 민주성 얘기가 나와요. 잘 나오는 건 아닌데 자치론 하시는 분은 봐둬야 됩니다. 자, 근, 긍정설은 되게 영미 국가들이야. 지방자치가 발달하니까 민주주의가 왔다는 겁니다. 이제 영국이나 미국이나 지방자치가 발달되어 있었기 때문에 민주주의의 모국이라는 소리예요. 주민자치 국가하고 펜터브릭 브라이스 이것만 봐도 그냥 딱 영미 냄새 나죠. 토크빌은 프랑스 사람이지만 미국의 민주주의라는 책을 쓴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방자치와 뭐야? 민주주의는 초등학교와 학문의 관계라는 거야. 이렇게 표현해요. 초등학교가 학문의 시작이다 보니까 지방자치가 한마디 민주주의의 시작이라는 소리예요.
근데 부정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대륙계 국가는 지방 분권이 되었어. 왕정이 있었고 왕이 권한을 내려줬단 말이야. 민주주의 때문에 지방자치가 발달해서 민주성이 온 게 아니고 혁명에 의해서 민주정부가 만들어져요. 오히려 민주정부가 만들어지니까 오히려 이 지방의 권한을 받은 왕의 권한 받은 애들이 왕정 복고 운동을 하고요. 또 민주성은 민주주의는 평등한 건데 지역이 분화돼 있다 보니까 지역 간 갈등이 나오고 차별이 나온단 말이야. 오히려 민주주의를 역행을 하죠. 우연히도 지방분권하고 혁명이 시기적으로 맞았, 맞았던 거지 지방분권 때문에 혁명이 오고 민주성이 온 건 아니라는 소리예요. 역사적 우연이야. 그리고 설사 지방자치 때문에 민주성이 오더라도 민주주의는 평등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방이 갈라져 있기 때문에 불평등하고 갈등이 나온단 말이야. 이미 시대가 바뀌었어. 바뀌었기 때문에 지방자치가 오히려 민주주의에 역행한다는 게 역사적 변모설이에요. 다시 어, 긍정설은 뭐다? 민주주의가 있었기 때문에, 아, 지방자치가 있었기 때문에 민주주의가 왔다는 거야. 지방자치가 선행이고 그 결과 민주가 왔다는, 민주주의가 왔다는 영미 국가들의 주장이고, 반면에 대륙계 국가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연히 만난 것뿐이에요. 지방분권하고 혁명이 우연히 시기가 일치하는 거야. 그리고 이미 민주화되었기 때문에 전체가 평등해야 되는데 지역별로 갈라지고 다 다르다면은 또 차별이 나오거든요. 이미 세상이 달라졌어. 시간이 달라졌기 때문에 바뀌었다는 겁니다. 보다시피 랑그로드, 켈젠 같은 프랑스나 독일의 전래권설이야. 그래서 어, 부정설과 긍정설이 있는데 이거는 뭐 그 구급에서 나올 것 같진 않고요. 그래도 이건 외워놔야 돼. 주민자치가 되게 긍정설이고 단체자치는 부정설이다. 반면에 칠 급 하신 분이라면 왜 역사적 우연이라고 하는지, 어, 사적 변모설이 뭔지 이런 것도 정리하셔야 될 겁니다. 학자 물어볼 수도 있고요. 토크빌 빼고는 전부 다 영미학자들이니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방자치 계보고요. 어떻게, 어떻게 보면 지방행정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음, 잘 시험에 안 나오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다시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계보입니다. 감사합니다.